영혼의 쉼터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축복하며 환영하며 사랑합니다. 하영지 목사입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되었습니다. 영혼의 쉼터에 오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은 계획들을 새해가 되면 세우겠지만 하나님의 새 일을 행하실 계획을 바라보는 시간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는 말씀을 통하여서 같이 은혜 받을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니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요즘은 시대의 위기로 많은 사람들이 물어옵니다. 백성들이 많이 힘들다고 하죠. 나라가 왜 이럴까? 종말이 오는 건가? 모든 근심 걱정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성경에, 성경 속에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에게 너희 백성들에게 위로를 주라고 하십니다. 조선이 무너져 갈 때도 위기가 있었습니다. 철종이 이제 후사가 없어서 이제 고종이 이제 조선 제이십육 대 국왕이자 대한제국의 첫 번째 황제로 열한 살의 나이에 즉위가 되었죠. 사십육 년간 조선과 대한제국을 통치했지만 고종의 아버지인 흥선대원군의 파란만장한 생활과 정치의 욕심으로 그 당시나 지금이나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역사는 계속 반복된다고 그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도 지도자들이 애국심만 있었으면 백성들 의식의, 의식이 가치가 살아있으면 나라는 무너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참 유일한 분단 국가에 살아가는 게 참 행복하고 좋았는데 요즘은 많은 회개를 해봅니다. 요즘에는 내 기도는 사라지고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구원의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은 이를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거짓되고 위장된 평안하다 평안하다에 절대 속지 마세요. 겉으로 보기에는 지금 평안해 보이시죠? 그러나 그 속에는 상처와 염증들이 곪아서 이제는 피고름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기도의 자리에 나오셔야 합니다. 아무 일 없을 때도 고통스러울 때도 좋을 때도 기도하셔야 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성경에도 있습니다. 동성애도 악한 것을 알면서 침묵하는 것도 게으름이며 악함입니다. 찬성이나 침묵이나 같은 말입니다. 가만히 있는 것도 우리의 적에게 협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기도를 함으로 기도로 깨어 있어야 할 때입니다. 지금이. 하나님은 얼마나 기도하느냐가 중요하겠지만 기도의 사람인지를 먼저 보십니다. 우리는 기도 실컷 해놓고 남 험담하고 화내고 그러시면은 안 되죠. 기도하는 사람답게 살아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새로운 일을 행하실 우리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내 자신이 변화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에게 말을 너무 많이 하지 말고 하나님께 말을 많이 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지금 모두가 다 이기심에 가득 찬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위하여 일어서시겠다고 하십니다. 택한 백성들이 더럽혀져 갈 때 그냥 둘 수 없다고 하십니다. 이십오 절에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내 죄를 기억하지도 아니하리라.
여기서 도말하고 기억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도말은 기록된 모든 죄를 지워버리겠다는 것입니다. 기억지 않겠다는 것은 녹음된 테이프를 다 불태워버리겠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완전한 사죄의 은총이 있습니다. 이것만이 완전한 용서가 됩니다. 이것이 진정한 의미의 새 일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도 허물이 많지만 미운 사람 애를 써도 안 되지만 하나님은 기억도 아니하신다라고 하십니다. 광야길을 걷고 있는 사람은 기도의 효력을 압니다. 본문에서 새 일을 행하리라는 희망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구원보다 새로운 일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날 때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구원은 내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밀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길이 안 보일 때 우리가 벌떡 일어나야 됩니다. 기도하면 길을 여시는 분이 여호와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이것을 믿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질병의 어둠의 구렁텅이 속에서 거기에서 계속 새 일을 행하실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절대 일어설 수가 없습니다. 일어나셔야 합니다. 이제는 생각의 그릇, 믿음의 그릇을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 교회에서도 목회를 하다 보면 환자를 앞에 놓고 임종을 알려야 할 때가 있죠. 이때 환자에게 임종의 시간을 알려야 할 것인가, 이제 의사의 오더에 의해서, 아니면 편안하게 그대로 가시게 내버려 둘 것인가. 그때 저는 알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남은 시간을 죽음을 준비하기 때문이죠. 끝을 아는 것은 지혜요 축복입니다. 종말은 하나님이 주신 시간입니다. 지혜롭게 정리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시작을 멋지게 할 수 있잖아요. 내 인생의 끝날은 반드시 있습니다. 여기서 삶의 지혜가 옵니다.
한 해의 시작이 있으면 또 끝이 있습니다. 인생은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생일이 있으면 장례식이 있듯이 땅의 축복이 영혼을 흐리게 만들면 안 됩니다. 땅의 보물로 하늘의 부요를 빼앗기면 안 됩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칭찬을 듣고 살았다 할지라도 주님 재림하시는 날 일어나지 못하면 망한 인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풍요로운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하늘에 내 집을 준비하지 못했다면 그는 천국의 거지 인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어느 선교사님 송구영신의 배시 한국말이 서툴러 이 년이 가면 세 년이 오고 또 어떤 년을 주어도 세 년과 같이 삽시다 했다고 합니다. 이십사 년 한 해 모든 일에 가슴앓이를 했다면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에는 일어서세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하신 말씀을 믿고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말씀에 육신의 일은 죽음이다. 성령의 생각만이 살 길이다 하십니다. 여러분들, 나의 과거를 붙들고 한탄하고 부모를 원망하십니까? 기가 막힌 웅덩이에 빠지지 말고 염려를 끌어당기며 살아왔던 게 바로 내 자신입니다. 내가 영적인 승리를 했는데 시들하던가요? 말씀만 믿고 살아왔나요? 기도에 얼마나 집중했나요? 최선을 다해왔나요? 생각의 거듭남이 일어나야 합니다. 마귀는 우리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얼마든지 우리를 실패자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날 이끄는 것은 생각과 믿음입니다. 안 되는 일이 있는 게 아니라 안 믿는 생각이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혁명과 생각의 혁신이 일어나야 합니다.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 과거는 다 집어던지시고 걱정에 빠져 살지 마세요. 역사의 중심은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새 일의 주인공입니다. 선포해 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나는 승리할 것이다. 하나님 믿고 일어설 것이다.
지나간 일 년의 시간은 내 시간이 아닙니다. 앞으로 올 이천이십오 년이 지금 왔습니다. 우리의 순서의 싸움에서 이겨야 합니다. 학개서 이 장 구 절에도 이전 영광이 나중 영광보다 크리라 했듯이 올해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크게 다가올 것입니다. 인생 최고의 영광이 임할 것입니다. 이것이 정답이며 순서이며 싸움입니다. 여러분들의 지금 영광을 예수님에게 우선순위에 두면서 이 순서의 싸움에서 마귀에게 지지 말고 이겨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새 일을 행하실 그분을 의지하고 믿으며 신뢰하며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새 일을 행하실 우리 주님은 절대 우리를 배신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배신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지금의 모든 상황을 보면 다 믿었던 사람들이 배신을 하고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다면 끝까지 주님 나라 가는 날까지 끝까지 믿어야지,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사단의 밥이 되어버립니다. 여러분들 절대 사단에 속지 마세요. 이천이십오 년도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실 새 일을 행하실 그 계획들을 믿고 따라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왜 의심하십니까? 왜 신뢰하지 못합니까? 구원을 받은 우리 백성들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을 알면, 알면서도 수많은 신약의 예수님의 행적 속에서 기적의 역사를 보면서도 왜 그렇게 믿지를 못하십니까? 이제는 새 일을 행하실 우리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삶으로 이천이십오 년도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갖 염려들 상한 마음을 십자가에 내려놓습니다. 새 일을 기대합니다. 주님, 이천이십사 년 모든 기도 응답 받은 줄로 믿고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위기 가운데 절망하고 있는 이 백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기도하게 하소서. 회개하게 하소서.
우린 영적인 승리로 복음의 사람으로 승리할 것을 믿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건 내 것이 아닌 것에 연연하며 탐하는 것이 아직도 나에게 있나요? 주님께 다 맡기세요. 새 일을 행하실 그분을 믿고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해 통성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나라가 없으면 지금의 우리가 없고 후손이 없습니다. 교회가 없습니다. 기도를 할 수도 없습니다. 말씀을 볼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악한 세력들에 끌려다니기만 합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 하나님께서 시온의 대로를 열어줄 것을 믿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는 순서의 싸움에서 이겨야 합니다. 제일 우선순위를 우리 예수님께 두셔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예수님을 먼저 생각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로 시작하는 시간이 되어야지 이 순서의 싸움에서 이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랬을 때 우리의 모든 인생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이천이십오 년도 영혼의 쉼터를 찾아주신 우리 환우님들을 세워주시고 높여주시고 치유해주시고 그 마음 안에 평안을 주시옵소서. 일어나게 하소서. 새 일을 행하실 우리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순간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